스가랴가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어디 가느냐 물으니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대답합니다. 다른 천사가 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성곽이 없다는 것은 도둑과 외적들의 침입으로부터 아주 취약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어주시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어떠한 공격에도 하나님께서는 불성곽이 되어주셔서 그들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을 알리라. 예루살렘으로 아직 귀환하지 못하고 아직 북방 땅 앗수르와 바벨론에 남아있는 자들에게 도피하라 말씀하십니다. 그곳에 머무르지 말고 하나님의 성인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를 범하는 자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하나님께 돌아오면 어떠한 절망적 상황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하나님께서 네 가운데 머물 것이기 때문에 시온의 딸들이 노래하고 기뻐하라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내 가운데 머물리라 말씀하셨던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언약관계가 회복될 것이다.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열방의 백성들이 회복되는 언약으로 나아갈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선택이 자신들이 위대해서 잘해서라고 생각하고 착각해서 자신들이 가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으로서의 삶을 많은 나라들 가운데 드러나야 할 것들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참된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어떠한 복과 은혜를 나타내는지 드러내며 열방이 회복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자의 특권은 다른 것에 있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임마누엘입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죄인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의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감사하기 때문이죠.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는 기쁘고 거룩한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